아침에 왜 결석했어? <laughs> 자식아. 응? 이쁘라, 아침에 왜 결석했어? 이리 와, 맛있는 거 줄게. 마마 줄게. 이리 와. 아이고, 맘마, 응, 이리 와. 응, 이리 와. 아침에 왜 결석했어, 자식아. 어디 갔었어? <laughs> 불러도 대답도 없고. 응, 그래. 응, 털 좀, 털 좀 털어줄게. 이거 뭐가 묻었니? 남기지 말고 다 먹어. 아침에 너 안 먹어서 밥은 많이 줄어들었는데 네가 와서 좀 찾아 먹었니? 오늘 날씨 좋았지? 낮에 춥지 않고 좋았어. 아이고, 이쁘니 이쁘다. 알아보고 나 여기 있어요 하고 앵앵앵 돼서. <laughs> 이쁘다 이게. 그래. 내일 아침에 늦지 마. 응. 내일 아침에 늦으면 안 돼. 오늘 날씨 좋아서 괜찮아. 응. 내일 아침에도 괜찮을 거야. 응. 맘마 남기지 말고 다 먹거라. 아이고, 이쁘다. 이쁘지? 이쁘다. 거기 장녀 있어, 장녀. 장녀가 왔어. 장녀 여기서 맘마 먹어라. 그래. 이쁘다, 장녀. 음, 맛있게 먹어라, 장녀. 아, 우리 재롱이. 어, 빨리 먹어, 재롱아. 동생은 안 나왔니? 혼자 나왔구나. 동생은 아침에 혼자 나오고, 오후에는 네가 먼저 혼자 나오고, 좀 이따가 동생 나오지. 재롱아, 마마 맛있게 먹어. 아침에 왜 안 나와, 이 녀석아? 이쁘다. 우리. 응, 천천히 다 먹어라. 그 물도 새로 갈았어. 물도 새로 깨끗해. 응, 응, 이쁘다, 재롱이. 응, 재롱이 이쁘다. 우리 재롱이. 재롱이 나와서 이쁘다. 그 천천히 다 먹어. 응, 내일 아침에 나와. 오늘 날씨 좋았어, 아침에도.
다 있었구나. 새끼들하고 같이. 아이고, 새끼들 같이 있었네. 골디야, 응, 가서 맘마 먹자. 아이고, 이뻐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골디가 나와 있었어. 새끼들하고 같이. 일찌감치 날씨가 좋으니까 나왔구나. 또 새끼들 데리고 잘했다. 아이고, 이뻐라, 우리 골디. 잘했어. 잠, 잠은 깼지, 이제? 응. 응. 아이고, 이뻐라, 우리 골디. 예, 일광욕했어? <laughs> 응, 맘마 줄게. 기다려. 새끼들도 나와서 맘마 먹어. 망 뒤에 있지 말고 빨리. 이쁘다. 우리 새끼들 잘 먹는다. 배고팠지? 천천히 먹어. 응, 이리 와, 이리 와. 한 마리는 물 먹고, 한 마리는 맘마 먹고 엄마하고. 잘 온다. 아이고, 이쁘다. 그래. 골디 가족 세 마리. 물 잘 먹네, 우리 저 막둥이. 어디가, 어디? 이리 와서 맘마 먹어. 글로 가지 말고. 왜 차 밑으로 갔어? 응, 가서 맘마 먹, 더 먹어, 맘마. 응, 가서 맘마 더 먹어. 가서 맘마 더 먹어. 여기 있지 말고. 가서 맘마 더 먹어라. 그래. 아, 이쁘다, 우리 새끼. <laughs> 골디.
아이고, 장군이 있었네? 맘마 먹었니? 맘마 먹었어, 장군아? 아이고, 이쁘라, 장군이. 아이고, 점백이가 어저께처럼 단풍놀이 하고 꽃놀이 하고 있구나. 점백아, 어저께도 여기서 단풍놀이 하고 있더니 <laughs> 오늘도 단풍놀이 하네, 점백이. 응, 많이 기다렸냐, 점백아? <laughs> 친구는 어디 갔어? 응? 맘마 먹자. 친구 온다, 일로 와. 응, 맘마 먹자. 저기 온다, 친구. 같이. 같이 맘마 먹자, 이리 와. 아, 여기 본다. 이리 와, 이리, 이리 올라와. 이리 와, 이리로. 응. 어디 가서, 어디 갔었니? <laughs> 응. 어디 갔었어? 잘 있었어? 응. 그래, 맘마 먹자. 맘마 줄게. 어, 맘마 맛있게 먹어라, 우리 점백이. 친구도 먹고 일로 와. 가서 뭐 그러고 있어. 응, 맛있게 먹어라, 우리 점백이. 응, 이리 와, 이거 먹어. 그거 먹어, 친구도. <laughs> 혀가 나왔어. 응. 마마 맛있게 먹어, 점백아. 오늘 날씨 참 좋지? 어디 가니, 어디 가? 맘마 준대. <laughs> 맘마 안 먹고 어디 가? 이리 와, 이리 와. 빙글빙글 돌리고 와, 빙빙이. <laughs> 뱅뱅이야, 너, 뱅뱅이. <laughs> 뱅글뱅글 도는데. 응, 많이 먹어, 맛있게 먹어. 점백이 천장이 이렇게 아름다운 단풍이다. 어제도. 오늘 그래도 많이 떨어질 줄 알았더니 단풍이 많이 남아있네. 내가 이름 지어줄게. 뱅글이야, 뱅글이. 뱅글뱅글 도는 녀석이. <laughs> 뱅글이 괜찮지? <laughs> 뱅글이 괜찮지? 아이고, 어디 가니? 다 먹었니, 이제? 뒤에 다 있을 텐데. 똘똘아. 똘똘아, 까미야. 똘똘이 어디 갔니? 똘똘아. 까미 여기 있고. 똘똘이가 안 보인다? 아이고, 이쁘라. 까미 여기 있었어? <laughs> 이쁘라, 우리 까미. 까미 저기도 한 마리 있고. 똘똘아, 이리 와. 아이고, 이쁘라, 우리 똘똘이 오니? <laughs> 그쪽에 내 뒤에서 따라왔구나. 아이고, 이쁘라, 우리 똘똘이 이쁘다. 어, 똘똘이 왔어? 잘 있었어? <laughs> 똘똘이 왔네.
아유, 꽁지가 바짝 섰네. 구십 도로. 인사해, 둘이서. 둘이서 인사해. 그렇지. 인사하고. 응, 둘이서 저녁 때 만났나? 처음 만났지? 인사해. 응, 이래. 이쁘라, 우리 똘똘이 맛있어. 응, 맛있게 먹어, 똘똘아. 응. 응. 이쁘다. 맛있게 먹어라. <laughs> 이쁘다, 똘똘이. 까미야, 이거 먹어, 빨리. <laughs> 안 먹는 척 하고 있어. <laughs> 응, 맛있게 먹어라, 우리 까미도. 아이고, 까미 잘 먹는다. 까미 한 명, 한 마리는 저 뒤에 있네. 응, 천천히 다 먹어, 까미야. 어이 자식, 잘 먹는다. <laughs> 남기지 말고 다 먹어. 우리 똘똘이도. 응. 이쁜이가 저 위에 앉아있구나. 잘 있었어. 어이구, 이쁘라. 응. 장남이도 있었고. 어이구, 이쁘라. 응. 그래. 아이고, 이쁘다. 이쁘나? 응. 아이고, 집 위에 앉아 있었네. 집 위에 우리 이쁜이가 멀리서 보니까 집 위에 앉아 있었어. 오토바이 위에도 앉아 있고, 집 위에도 앉아 있고, 시야가 뭐 넓어지지, 그러니까. <laughs> 언제 오시나, 집사님이 그거 확인하고 있었구나. <laughs> 예쁘다. 예쁘다. 아이고, 이쁜이. 이쁜이 재롱 부리려고? 아이고, 아이고, 이쁜이 재롱 부린다. 어이구, 한 바퀴. <laughs> 아, 두, 두, 두 바퀴, 두 바퀴. 이쁘다, 그만. 어, 뭐, 여기 먼지가 많아서 안 돼. 여기는 먼지가 많아. 딴 데는 그래도 저건데, 여기는 흙이야, 전부. 일어나. 개미도 있다. 날씨가 따뜻하니까. 개미가 나왔어. 나와, 일로, 일어나. 응, 그만해, 이제. 어, 어, 그만. 응. 점백이 이쁜이가 있었구나. 집 위에서 딱 하니 기다리고 있었어. 어, 맘마 먹자. 응, 그래. 작은 이쁜이도 아까 십팔 동 쪽으로 왔었지. 아침에 한 바퀴 선, 순회했어. <laughs> 배고프다. 니들 맘마 줄게 빨리. 등점이는 아침, 저, 아침에 나왔는데 저녁 때 결석이네 또. 이쁜이는, 작은 이쁜이는 아침에 맘마 먹고 순찰회 하다가 나하고 딱 조우했지. 십팔 동 쪽에서. 음, 맘마 맛있게 먹어라 우리 이쁜이. 장남이. 오늘 아주 했어. 아주 따뜻했어. 아침에 좀 가랑비 조금 뭐 비치더니 그쳤고 따뜻해서 아주 봄날 같은 초겨울 날씨였다 오늘. 내일 아침엔 늦지 마.